자, 평균값 정리 들어갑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를 배울 건데, 먼저 평균값 정리를 알고 있으면 어, 그 다음에 롤의 정리 쉽게 돼요. 평균값 정리는 뭐냐? 어, y는 에프엑스라는 곡선이 있어요. 이렇게 있을 때 어, 임의의 점 A와 B가 있어요. A, 에프에이고 B, 에프비일 때 어, 먼저 이 그래프가 연속이어야 돼. 매끄럽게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 그런 뜻이야. 일단 어, 두 가지 조건은 들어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럼 여기가 이제 A니까 요건 지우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여기까지서 여기까지만 봤을 때 미분 가능하다. 이런 말은 곡선이 매끄럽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음, 첨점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요 두 개가 전제 조건이 되는 거고요. 요것도 좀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A와 B를 이렇게 있는 빨간색으로 있는 거, 요걸 뭐라 그래? 요거를 우리가 평균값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를 기호로 써보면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렇죠? 이렇게 되죠. 자, 요게 바로 여러분 평균값, 옛날 평균 변화율이라고 했죠. 이 평균 변화율과 같게 되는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 여러분 그려보시면 어딜까요? 어, 그렇죠. 여기죠. 여기, 여기. 어, 여기 나옵니다. 여기 또 여기도 하나 나오네요. 자, 그러면 그때 만난 요 접점의 x좌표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렇죠. C라고 한다. 현재는 두 개가 나왔죠. 선생님이 그렸을 때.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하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평균값 정리는요, 일단 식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쓰는 거고요. 한국말로 말하면 A, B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 A와 B를 두 점에 잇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평균값이라고 했다면, 평균 변화율, 그거와 같게 되는, 그치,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그쵸? F prime C, 즉 다른 말로 순간 변화율이라고도 합니다. 그렇게 같게 되는 그걸 만족하는 C값이 어디와, 그렇지, A와 B 사이에 몇 개, 그렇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 이런 것이 바로 뭐다? 평균값 정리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이해되시죠? 어, 적어도 한 개. 현재는 두 개가 존재하는 거야. 그치? 어, 이것이 바로 평균값 정리다 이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이 평균값 정리 나오면 일단 어, 요 내용은 여러분이 보통 이제 무시하고 <laughs> 들어가긴 하는데요. 어, 그 내용도 중요하니까 알아두시고, 일단 여러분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그렇죠. 요 식, 요거, 요거, 요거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아지는 그 C값, 그 C값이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 이 내용이 바로 평균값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하여 이 평균값 정리 문제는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 곡선이 이렇게 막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점하고 여기가 A라고 그러고 여기가 A라고 그러고 뭐 어디 갈까? 여기가 막 B라고 할게요. 요 점이 B라고 했을 때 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개수는 몇 개냐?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책들에 보시면 음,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자, 빨간 선으로 얘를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그렇죠? 그럼 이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야. 평균값이야. 평균값. 그럼 이거하고 같게 된 접선의 기울기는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야. 마음의 눈으로 접선을 그어봐. 여기 한 개 나오지. 평행한 직선을 만들 수 있잖아. 하나, 여기도 둘, 여기 몇 개? 셋, 여기 넷. 그렇죠. 그때 만났던 이 접점이 바로 C인 거야. 그럼 요건 씨원이라고 그러고 여긴 씨투라고 할게. 아래 첨자로. 여긴 뭐라고 할 수 있어? 씨쓰리라고 할 수 있고 여기는 씨포라고 할 수 있으니까 총 개수는 몇 개가 나옵니까? 그렇죠. C의 개수는 몇 개다? 네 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요게 이제 여러분 시중 문제지 보시면 가장 많이 나온 시험 문제죠. 어. 그래서 평균값 정리는 요 문제 수준에서 좀 나올 성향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되시겠죠? 어, 그래서 평균값 정리 들어갔고요. 마무리 해봤고요. 요번에는 뭐 한다? 그렇지. 이 상태에서 롤의 정리를 가보겠습니다. 롤의 정리는 뭐냐? 음, 롤이라는 수학자가 만든 건데 평균값 정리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평균값 정리 여러분 좀 알아두시고요. 평균값 정리. 롤의 정리는요. 이 상태에서 그렇죠. 전제 조건이 하나 더 들어가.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인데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같아질 때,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 내용 중에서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아진다면 이 점을 잇는 평균 변화율은 얼마가 되겠니? 말해보세요. A하고 B는 예를 들어 평균 변화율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인데 지금 요게 같다고 그랬으니까 분자가 영이 되니까 그쵸? 이게 뭐가 돼? 영이 돼버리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거야. 아, 그러면 롤의 정리는 뭐라고요? 어, 아까 평균 변화, 우리 평균값 정리 써놓고요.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게 F'C가 되는 건데 지금 이 녀석이 여기 집어넣으면 그렇지, 좌변이 얼마가 돼? 그렇죠. 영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 따라서 롤의 정리는 뭐냐? 평균값 정리 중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얼마가 되는 녀석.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하나 나오죠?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하나 나온단 말입니다. 그 만족하는 C값, C값이 A와 B 사이에 뭐? 그렇지. 최소한 하나 존재한다. 이것도 역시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 라는 것이 바로 롤의 정리가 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걸 따로 알아두셨는데 따로 아시지 마시고 평균값 정리 중에서 그렇지, 평균 변화율이 빵이 되는 값, 어, 요게 그쵸, F'C가 영이 되는 값을 만족하는 C값을 구하라. 이런 것이 바로 롤의 정리가 되겠다 말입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뭐 쉬운 문제 한번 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값 정리는 아까 나온 그 문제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고요. 롤의 정리는 말 그대로 F'C가 영인 녀석을 구해봐라. 그렇게 나오겠죠? 음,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살짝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자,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롤의 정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의 정리 갑니다. 롤의 정리. 자, 롤의 정리는요, 에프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구간, 닫힌 구간, 이거에서, 이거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만족하는, 어, 실수, 상수, 상수 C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되고요. 우리가 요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렸을 때 이 녀석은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고 여기가 일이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여러분 확인할 일은 에프 마이너스 일 값하고 에프 일 값이 확인이 들어가야 돼. 같은지 확인 들어가야 돼. 그러면 요 녀석은 뭐 이런 우함수 y축 대칭인 함수가 되어서 같아졌으니까 이 차 함수 중에 요만큼만 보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롤의 정리는 아까 얘기했지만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 거, 그치? 영이 되는 걸 찾으면 되니까 그림상에서는 여기가 하나 나오겠죠. 그럼 여기 만족하는 게 C가 하나 나온 거고요. 어, 얘를 식적으로 풀면 일단 얘를 미분하셔야죠. 그러니까 F'x를 구하면 이엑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엑스가 영이라고 놓고 그 자리에 C를 집어넣은 거니까, 그치? 마이너스 이씨는 영이 되어서 C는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 얘기가 바로 롤의 정리 문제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되시겠죠? 어, 롤의 정리. 그 다음 평균값 정리, 아까 음, 평균값 정리 그림에 관한 문제는 풀어봤고요. 뭐 수식적으로 나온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값 정리를 수식으로 풀어볼 수 있는 문제. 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쉬운 거 한번 할까요? 엑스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인데 닫힌 구간 영부터 삼 사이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C값을 구해봐라. C값을 구해봐라. 자, 그러면 여러분 평균값 정리 아까 뭐였습니까? 시작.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게 되는 미분 계수는 뭐냐? 이렇게 푸는 거니까 일단 함수 미분하셔놓고 f prime x 미분합니다. 아, 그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풀면은 요게 B고 영이 A니까 삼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삼이면 저기다 집어넣으면 삼의 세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이고요. 빼기 기분 좋게 영이니까 영 넣으면 영이네요. 그쵸? 어, 요것이 F'C니까 F'이 여기 구했잖아요. 그렇지. F'C니까 삼 씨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긴 삼 빼기 영이니까 삼이고요. 여긴 영 없어지죠. 그러면 이걸 풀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칠 더하기 육이니까 삼십삼분의 삼 이꼬로 얼마? 삼 씨제곱 플러스 이가 되시고요. 얘가 십일이 되겠네. 이거 약분하면. 그래서 삼 씨제곱은 구. 자, 됐어. 그래서 씨제곱은 삼. 자, 그래갖고 아무 생각 없이 c는 풀마루트 삼 이렇게 하면 왜 틀릴까요? 자, 말해보세요. 조심해야 될 일 하나 알려드립니다. 이거 왜 틀렸을까요? 이렇게 하면. 아까 얘기했죠? 이 c는 반드시 어디 존재해야 돼? 그렇지. 어디? 그렇죠. A하고 B 사이에 존재해야 돼. 뭐라고요? 최종적으로 이 C는 영하고 삼 사이에 반드시 존재해야 되니까 우리가 정답은 얼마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얼마? 그렇죠. 루트 삼만 정답이 되겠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평균값 정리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어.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번 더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평균값 정리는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요 녀석이 미분계수와 같아지게 되는 그 C값이 존재하는데, C값이 적어도 한 개 존재하는데, 어, 그 C는 범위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반드시 A와 B 사이에 들어와야 된다. 요런 얘기가 어, 평균값 정리였다면, 롤의 정리는 뭐라고요? 롤의 정리는 어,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아지면서 이 녀석이 빵이 되니까, 그렇지, 영, F'C가 영이 되는 녀석, 그쵸? 역시 이 녀석도 C값은 A와 B 사이에 하나 존재해야 되고 적어도 하나 존재해야 된다. 자, 이런 녀석이 롤의 정리였다 이거죠. 자, 어떻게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이 내용은 미적분, 음, 그렇죠. 지금 이과 학생들 미적분 하는데도 개념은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반드시 이 내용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